어머니 통장에 매달 들어오던 삼십사만 원이 어느 날 갑자기 끊겼습니다. 이유를 알아보니 제가 드린 용돈 때문이었어요. 자식이 효도한 게 죄가 됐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 모르시면 여러분도 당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모님 연금 문제 때문에 동사무소를 세 번이나 다녀온 사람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이번에 직접 겪어보기 전까지는 몰랐어요. 기초연금이 이렇게 복잡하고 이렇게 쉽게 끊길 수 있다는 걸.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연금 제도가 또 바뀌었더라고요. 좋아진 것도 있고 조심해야 할 것도 있고요. 오늘은 제가 발로 뛰면서 알아본 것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모르셔서 손해보는 것들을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부모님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첫째, 일하는 어르신들에게 희소식이 있는데 먼저 좋은 소식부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은퇴하고도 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요즘 경제가 어려우니까 일 놓지 못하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게 문제였어요. 일해서 돈을 벌면 국민연금이 깎였거든요. 예전 기준이 월 삼백구만 원이었어요. 이것만 넘어도 연금이 최대 절반까지 잘려나갔죠. 작년에만 십삼만 명이 넘는 분들이 이렇게 연금을 깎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올해부터 이 기준이 오백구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거의 이백만 원이나 오른 거예요. 이제 월 오백만 원 가까이 벌어도 연금이 안 깎인다는 얘기죠. 일할 맛나시겠어요? 정부에서도 고령층 경제활동을 지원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부분입니다. 둘째, 기초연금 기준 변화가 있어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가 받는 기초연금. 올해도 약간 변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정리해드리면 혼자 사시는 분 월 소득인정액 이백이십팔만 원까지, 부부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까지, 작년보다 각각 십오만 원, 이십사만 원 정도 올랐습니다. 받으시는 금액도 올랐어요. 최대 삼십사만 삼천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자동차 기준도 바뀌었는데 이게 좀 합리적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예전에는 배기량 삼천치 넘으면 무조건 고급차 취급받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배기량 상관없이 현재 중고차 시세만 봅니다. 사천만 원 넘는지 안 넘는지만 확인하는 거죠. 오래된 큰 차 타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에요. 세 번째로는 소득인정액의 함정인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집중하셔야 해요. 기초연금에서 제일 복잡하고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바로 소득인정액 계산이거든요. 이게 단순히 월급만 보는 게 아니에요. 집, 땅, 예금, 적금, 주식 전부 다 소득으로 환산해서 계산합니다. 다행히 공제가 있긴 해요. 일해서 버는 돈 근로소득 기본 백십만 원은 빼주고 남은 금액에서 또 삼십 퍼센트 깎아줍니다. 그러니까 월 이백만 원 벌어도 실제로는 육십삼만 원 정도만 반영되는 거죠. 재산. 대도시 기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은 기본 공제, 예금 같은 금융재산도 이천만 원까지는 없는 걸로 봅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은 별로 없는데 평생 모아둔 예금이나 살고 있는 집 때문에 기준을 넘어버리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제 어머니 친구분도 그랬어요. 매달 받는 돈은 백만 원도 안 되는데 통장에 삼천만 원 있다는 이유로 탈락하셨죠. 자, 여기서 잠깐 이 영상이 도움되고 계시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알고리즘이 더 많은 분들께 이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갑자기 연금이 끊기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직접 겪어보니까 정말 억울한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첫째로 자식이 드리는 용돈인데요. 경기도에 사시는 한 할머니 사례예요. 아들이 효자라서 매달 오십만 원씩 정확하게 같은 날짜에 보내드렸대요. 그게 문제가 됐어요. 정기적으로 같은 날짜에 들어오니까 정기소득으로 잡힌 거죠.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넘어서 연금이 끊겼습니다. 둘째로 갑자기 들어온 목돈입니다. 자식 결혼식 축의금 못 해준 거, 병원비 보태준 거, 퇴직금. 이런 게 한 번에 삼백만 원 이상 들어오면 일시적인 재산 증가로 봅니다. 그 분기에는 연금이 중단되거나 깎일 수 있어요. 제 친구 어머니는 무릎 수술비로 오백만 원 받았다가 삼 개월 동안 연금 못 받으셨어요. 셋째로 예금 관리 실수입니다. 퇴직금 받아서 그냥 일반 통장에 넣어두시면 안 됩니다. 아까 금융재산 이천만 원까지는 공제된다고 했죠?
그 이상 금액은 원금 자체를 연 사 퍼센트 이자로 계산해서 소득으로 잡아요. 삼천만 원 있으면 매달 십만 원씩 소득이 있는 걸로 계산되는 거예요. 실전 대응은 이렇게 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동사무소 다니면서 배운 노하우 알려드릴게요. 일 점 자식 용돈은 비정기적으로 보내세요. 매달 같은 날짜, 같은 금액은 피하세요. 필요할 때마다 금액도 다르게, 날짜도 다르게 보내드리는 게 좋습니다. 이 점 큰돈 들어올 땐 메모와 증빙 서류를 꼭 모으세요. 통장에 메모 꼭 남기세요. 아들 결혼 축의금, 병원비 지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청첩장이나 진료비, 영수증 같은 증빙 자료를 반드시 챙겨두셔야 합니다. 나중에 소명할 때 필요해요. 삼 점 예금은 나눠서 관리해야 합니다. 한 통장에 몰아두지 마시고 여러 곳에 이천만 원 이하로 나눠두시는 게 좋습니다. 사 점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영수증 필수입니다. 농약값, 비료값, 기름값, 쓴 돈 영수증 다 챙기세요. 이거 없으면 판 돈 전부가 수입으로 잡혀버립니다. 여섯 번째로 감액 제도의 진실인데요. 기초연금 받으시는데 깎이는 경우도 있어요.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부부 감액, 부부가 둘 다 받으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깎아요. 같이 살면 생활비가 절약된다는 이유인데 솔직히 납득하기 어렵죠. 다행히 이건 앞으로 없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국회에 폐지 법안도 나와 있고 정부도 단계적으로 없앨 계획이라고 하더라고요. 국민연금 연계 감액, 국민연금을 월 사십팔만 오천 원 이상 받으면 기초연금이 최대 절반까지 깎여요. 이게 지금 가장 논란이 많은 부분입니다. 칠십만 명이 넘는 분들이 영향받고 있거든요. 소득역전 방지 감액, 기초연금 받았더니 기준선보다 소득이 더 많아지는 경우 넘치는 만큼만 조절해요. 일곱 번째로 신청 방법과 재도전. 기초연금은 알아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신청해야 해요. 만 육십오 세 되시는 생일이 속한 달, 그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가까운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복지로 사이트, 인터넷, 천삼백오십오 번 전화 찾아가는 서비스. 한 번 떨어졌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수급 희망 이력 관리를 신청해 두시면 나중에 기준이 바뀌거나 상황이 변해서 대상이 될 것 같으면 정부에서 먼저 연락 준답니다. 실제로 국민연금연구원에서 지금 기초연금 선정 기준을 전면 재검토하고 있다고 해요. 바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구독하시면 이런 변화 소식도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일하시는 분들 국민연금 소득상한 오백구만 원으로 상향, 기초연금 기준 혼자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용돈은 비정기적으로 목돈 들어올 땐 메모와 증빙 필수. 예금 이천만 원 넘으면 나눠서 관리. 한 번 떨어져도 재신청 기회 있음. 연금 제도 복잡하죠. 저도 처음엔 머리 아팠어요. 근데 이거 모르면 정말 손해봅니다. 매달 삼십만 원이 넘는 돈인데 일 년이면 사백만 원이 넘어요. 부모님께 이 영상 꼭 보여드리세요. 그리고 주변에 어르신들 계시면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조금이라도 덜 힘들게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알아야 할 건, 제대로 알고 받을 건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 계속 가져올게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